자, x절편이 3이고 기울기가 2인 직선의 y절편을 구하라. 에이씨, 뭐 이거는 뭐 쉽잖아, 그지? <laughs> 네, 1에 1번 얘기. 자, x절편 기울기. 그럼 x절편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3,0이라는 얘기지?
네.
기울기가 나왔으니까 y라는 것이 기울기의 x 마이너스 x1 잡으니까 3 더하기 y1 잡으니까 이렇게 됐죠? 너가 2x 플러스 6이다. 그래서 y절편 6이다. 이렇게 이제 갖고 오는 거고. 자, 두 번째 얘기에서 보면은 이것을 이은 선분의 중점을 지나고, 그러니까 중점 구하라는 얘기네. 자, 그러면 중점 M 잡아서 2분의 x끼리 합 잡았더니 2가 나올 거고, 2분의 y끼리 합 잡으니까 6. 그래서 뭐야? 1,3을 지난다. 그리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3. 여기까지 계속 끊어서 내가 쓰는 거 기억해야 돼. 그래서 y라는 것이 마이너스 3에 x 마이너스 x1 더하기 y1 이렇게 잡아서 마이너스 3x에다가 플러스 6 이렇게 잡아서 이것의 x절편을 구하라. 그럼 y의 값이 제로다. 그러니까 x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2가 나오겠다. 이렇게 이제 주장한 거고. 자, 그 다음에 일단은 A점, B점, C점에 대해서 점 A를 지나는 직선이 이것인데 삼각형의 넓이를 2등분. 그럼 생각을 해봐. 자, 2번. 자, 이렇게 지나가는데 여기가 A라는 점이야. 그래서 0,3 갖다 놓고 B라는 점 갖고 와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갖고 오고 C라는 점 갖고 와서 4,1을 갖고 오는데, 자, 이 점을 지나면서 삼각형의 넓이를 2등분 해버린대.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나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때?
같죠.
그러면 이 삼각형의 높이와 이 삼각형의 높이가 어때?
같죠.
같아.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이 길이가 절반이네. 그러면은 이 점 주어졌고 중점 하나 잡아라 라는 얘기지. 그럼 중점 잡으니까 2분의 x끼리 합 잡으니까 2, y끼리 합 마이너스 2. 그래서 너는 1, 마이너스 1 잡으라는 얘기지. 그러면 0,3과 1, 마이너스 1을 지난다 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기울기를 하나 잡아줘야 되는 거고, 공교롭게 y절편이 나왔어. 자, 기울기 가자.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가니?
2,
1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가니?
4,
마이너스 4.
어,
이게 플러스점이야. 그지? 마이너스 4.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4. 그러면은 y라는 것이 마이너스 4x 플러스 3 이렇게 된다. 그래서 AB가 고교해라. 마이너스 10이 나오겠다. 이렇게 얘기해 준 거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한 번 더 물어볼게. 얘는 이렇게 중점 지나갈 거야.
네.
그지? 그러면은 자, 임의의 삼각형이 있어. 어느 꼭지점도 지나가지 않겠대. 그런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2등분 하겠대. 그럼 어디를 지나갈까?
어,
응.
어,
무게중심 지나가야지.
아, 음,
그럼 사각형이 있어.
네,
자, 사각형에서 이 사각형을 2등분 한대. 어딜 지나갈 때? <laughs> 대각선의 교점.
음,
그걸 지나가야 된다. 그걸 알면 2-3번 해결 가능할 거야.
네.
그치? 자, 그 다음에 3번. 자, 직선이 다음과 같이 되어 있다. 이랬을 때 이것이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구하여라 라고 하면 이거를 y로 정리해서 가시는 그런 아주 무지하신 분이 계셔. 그렇게 가지 마시고, 자, 우선 딱 보이는 게 뭐냐면 x절편, y절편이야. 그래서 그냥 x절편, y절편을 구하는 게 더 빨라. 자, 그러면 x절편 잡아보니까 y가 0일 테니까는 너는 마이너스 a분의 c인데 이게 무슨 수? 양수. 그지? 그 다음에 y절편 잡아봤더니 너는 마이너스 b분의 c지. 이게 무슨 수? 음수. 그러면 요거 싹 넘어가면서 여기를 이렇게 바꿀 수 있고, 그 다음에 요거 넘어가면서 요거를 이렇게 바꿀 수 있어. 그러면 A와 C의 부호는 어떻다?
아, 같아요.
다르다.
아, 아, 아.
그 다음에 B와 C의 부호는 같아.
네,
그지? 그러면은 자, 내가 A, B, C 쓰는데, 자, 그럼 결국은 얘네들이 같고 얘네는 틀리다는 편하게 그냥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쓰자 우선. 자, 이렇게 갑니다. 자, 그래놓고 여기서 지금 x절편, y절편 다시 잡을 거야. 자, 저기서 x절편, y절편 잡는데 x절편 잡아버리니까는 마이너스 뭐야? a분의 b지. Y절편 잡아. 마이너스 c분의 b지. 자, 그러면은 a와 b의 부호 다르니까는 요거 뭐야? 양수 되지 않겠니?
네,
그 다음에 요거는 같으니까 음수 되지 않겠니? 그러면은 자, x절편이 다시 양수, y절편이 음수, 그럼 또 다시 이렇게 지나가겠네. 그럼 지나지 않는 거. 2, 4분면. 자, 그렇게 표현을 해줄 거고. 자, 갑니다, 이제. 자, 4번. 이제 야매가 조금씩 들어갈 건데, 자, 2,3을 지나고 y는 이것에 평행한 직선. 그러면은 우리는 아이들은 뭐해? 기울기가 2구나. 그래서 이걸 갖다가 다시 집어넣어야 되겠구나. 오케이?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y라는 것이 내가 기울기 2라는 거 갖고 왔지? 그러면은 저점을 지난다 그랬으니까 x-2에 플러스 3 갖고 오시면 되겠지? 그래서 너는 2x-1 이렇게 지금 갖고 오시면 되겠고. 됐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자, 이 직선의 수직이고 여기까지가 우선 필요한 거야. 수직이니까는 뭐야? 기울기가 곱이 마이너스 1이다 이 얘기지. 그러면 자, 이렇게 갈 거야. 기울기 곱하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럼 내가 이 기울기를 알고 있어. 그러면은 내가 수직인 녀석은 넘어가겠지. 아니면 얘가 넘어가겠지. 그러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기울기분의 1 이렇게 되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내가 뭘 잡을 거냐면 직선이 수직이다. 그러면은 얘네들의 기울기의 마이너스 역수. 아, 그렇게 잡겠다는 뜻이야. 그러면 첫 번째 거. 자, x의 변화량 얼마?
왼쪽에서 저기 마이너스 4. 왼쪽에서 여기 빼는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잖아. 그럼 양수잖아. 이씨.
아,
네. 이쪽에서 이쪽으로 간다. 이쪽에서 이쪽으로 간다. 그 얘기야.
네.
알겠지? 자, 얼마?
4,
4. Y의 변화량?
2.
그러면은 여기가 2분의 1이 됐으니까 내가 찾고자 하는 기울기는 마이너스 역수니까 이렇게 되겠네.
네.
그치? 자, 그러면 내가 찾고자 하는 이게 기울기가 된 거고, 자, 그 다음에 이것의 수직이고, 이건 끝났어. 이것을 지난대. 그러니까 y라는 것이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x1 더하기 y1. 자, 그래서 뭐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요거 찾아주자는 얘기지. 요거 얘기해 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직선이 평행이다. 그 다음에 수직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해줬고요. 자, 5번 얘기하자. 자, x 플러스 ay 마이너스 1 equal 0과 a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6 y 플러스 2 equal 0이래. 자, 평행이면은 뭐냐? 이거분의 이게 이거분의 이거랑 같고 얘네들은 틀려 라고 얘기했어. 얘네까지 같으면은 뭐다? 일치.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잡아주자. 1번 얘기. A 빼기 5분의 x의 계수 1, 그 다음에 y의 계수들 마이너스 6분의 a. 요거는 같은데 뭐가? 2분의 마이너스 1은 틀려 라는 얘기지. 그럼 a의 값이 3이 되면 안 돼 라는 얘기야. 자, 여기서 a의 값이 3이 되면 안 돼. A의 값이 3이 되면 배가 도저히 많은 거야. 자, 그러면 요것만 정리할 거야 이제. 그냥 써 넘긴다. 그러면 마이너스 6이 a의 제곱 마이너스 5a가 될 거고, 넘어오면은 a제곱 마이너스 5a에 플러스 6이 제로가 될 거고, 그러면 a 빼기 2에다가 a 빼기 3이 될 거고, 그러면 a의 값이 2 아니면 3이 될 거고, 3이 안 된대. 그러니까 요것만 다. 그치? 자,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이다. 그러면 기울기 구해야 돼?
아니요.
그러면 외우라는 거 못 외우고 있지?
곱 2 마이너스 1.
<laughs> 아, 그거 말고 여기에서
그 기울기가 기울기분의 마이너스 1.
AA- 플러스 BB-가 제로라는 거.
아,
근데 못 외웠으면 자 이렇게 하자.
네.
아, 순간적으로 못 외워. 못 외울 수 있어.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그냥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그냥 기울기로 가. 자, 여기에 기울기니까 이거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이것도 필요 없어. 야, 여기서 바로 기울기 갈 거야. Y로 정리하게 되니까는 뭐냐면은 마이너스 a분의 1 나오지. 자, 뒤에 거는 6분의 a 빼기 5가 나오지. 그러면 이것의 곱이 마이너스 1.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시켜놓고 넘어가니까 6a 넘어갈 거고, 그러면은 a 빼기 5가 6a가 될 거고, 그러면 a의 값이 얼마? 마이 2다. 그치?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이제 중1 때 나왔던 거지. 3번 AB를 수직 이등. 여기에 되게 많은 얘기를 해주고 있어. 자, 얘네들을 이은 3번 AB의 수직 이등분. 그냥 딱 보이는 게 뭐가 있어, 우선?
수직이
두 개가 보여. 수직이라는 거하고 이등분이라는 거.
네.
그럼 이등분이니까 뭐 해야 돼? 얘네들을 이어서 이렇게 됐잖아. AB를 이어서 얘를 이등분 시키는데 수직을 하겠대. 그러니까 이등분 얘기에서 뭐가 나와야 돼? 이 직선은 얘네들의 어디를 지난다?
중점.
그 중점. 그 다음에 얘네들의 기울기에 마이너스 역수. 그게 머릿속에서 딱 스쳐야 돼. 자. 근데 이 단어를 몰라가지고 애들이 못 푸는 애들이 있어. 미쳤나봐. 자, <laughs> 6번. 자, 그러면 우선 중점부터 잡자. 중점 잡았더니 2분의 x끼리의 합, 2분의 y끼리의 합. 됐지?
네.
저쪽에 기울기 한다. 저기 기울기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3
3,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
오케이. 그러면 기울기 마이너스 1. 그럼 내가 원하는 거는? 수직이니까 내가 원하는 기울기는 마이너스 역수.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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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laughs> 머리가 안 돌아가?
네.
<laughs> 자, 그러면 1에다가 x 마이너스 x1 더하기 y1. 자, 그래서 여기 정리하니까 x가 나올 거고, 요거 정리해서 뭐야? 플러스 이렇게 나옵니다.
2.
요거 얘기해 주는 거고.
자, 7번. 자, 세 직선을 가지고 삼각형이 이루어지지 않는데. 자, 그러면은 7번 얘기해서 세 직선 갖고 와서 삼각형이 이루어지지 않는데. 안 이루어지지? 그 다음에 자, 여기 조금이라도 올라가면 안 되지.
네.
그럼 얘는 세 개 다 일치야. 세 개 다 일치니까는 X, Y 상수의 비율들이 똑같이 나와야 돼.
네.
그런데 지금 여기서 봐봐. Y 보니까 요거, 요거 뭐야? R 차이지?
네.
근데 얘네들은
아니.
이거분의 이거 하면 마일이지.
네.
이거분의 이거 하면 마이지.
네.
그러니까 세 개 다 일치한 거는 없을 거라 이 얘기지. 그러면 두 개가 평행이란 거지?
네.
두 개가 평행이니까 그러면 얘랑 얘랑 평행이라고 할 수 있을까?
아니.
이거분의 이거, 이거분의 이게 같아?
아니.
안 같아. 그러니까 뭐냐? 이거 평행일 수도 있고 이게 평행일 수도 있다는 얘기지. 그거 잡아줄 거고. 세 번째, 이거는 뭐야? 내가 알고 있는 직선에 대해서 뭘 구해? 교점을 구해서 그게 지나가는 거야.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자, 그러면 간다 이제. 요거부터 갈게. 자, 요거부터 가니까 그러면 첫 번째, 세 번째 것끼리만 간다. 그러면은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 가 y의 계수분의 y의 계수. 그럼 a의 값이 얼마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2 하나 나올 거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간다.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 y의 계수분의 y의 계수. A의 값이 1 하나 떨어지겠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얘야. 그럼 교점이라고 했지?
네.
교점이니까 앞에 식 두 개에서 두 개를 어떻게 해? 더해버리겠지. 더해버리니까는 3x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이 0이 나오겠네? 그러면은 x 값이 얼마? 1. 그 다음에 그럼 여기다가 1 집어넣고 정리하자. 그럼 여기가 5가 되겠지? 넘어가니까 y의 값이 마이너스 5가 나오겠다. 자, 그러면은 뭐가 ax 마이너스 y equal 0이 어디를? 여기를 지나가겠다. 그러니까 a 마이너스 5가 나올 거야. 제로가 될 거고, 그러면 a의 값이 5가 나올 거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8번. 자, 상규야, 여기서 포인트는 뭘까?
항상 일정한 점.
그치. 뭐에 관계없이.
KL.
그럼 K에 관계없이라는 얘기는 K가 있는 녀석이 제로, 없는 녀석도 제로.
K. 네. 네. 제로.
오케이. 자, 그럼 8번 얘기야. 그러면 x 플러스 y 플러스 1이 제로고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도 제로다 이 얘기지. 그래서 두 식을 갖다가 더해버렸더니 3x 마이너스 3이 제로가 될 거고, 그러면 x가 1 나올 거고, 여기가 1 되니까 y의 값이 마이너스 2다. 그래서 내가 구하는 거 1, 마이너스 2를 지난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얘기가 되고, 그 다음에 9번. 자, 이것의 교점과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지난번에 이쪽에서 내가 세 개만 더 설명하면 돼 했던 그 문제지. 자, 교점을 지난다. 그럼 연립을 하라는 얘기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했던 연립이 아니라 두 식 중에 하나에다가 K를 갖다 붙였지. 다간법을 이용하게끔. 자, 그래서 가보자.